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접는 도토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것은 케찰코아툴루스를 좀 더 쉬운 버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5cm 색종이를 사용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아주 작죠? 길다란 주둥이와 날개, 꼬리와 다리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쉬운 버전으로 케찰코아툴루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영상에서 사용된 종이는 30cm 왕색 종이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각 주머니 접기를 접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사각 주머니 접기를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펼쳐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을 접어주시고요. 다시 펴서 이 부분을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자, 반대쪽 부분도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랫부분을 접어줍니다.
부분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접어서 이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 네, 이 부분이 날개가 되고요. 이 부분이 다리가 됩니다. 이 부분 토끼귀 접기를 사용해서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 이제 날개 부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비스듬히 접어주시고요. 비스듬히 이 부분을 절반을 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날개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렇게 접어서 한쪽으로 접어줍니다. 네, 반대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절반을 접고 이 부분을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 접고 한쪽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잘 올려줘서 다듬어 주세요.
네, 이제 머리 부분입니다. 좀 더 깊숙하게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좀 더 안쪽으로 접어서 올려주시고요. 이 부분을 절반. 네, 절반을 접어서 목 부분을 좀 더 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적당한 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접어 주시고요. 이 부분을 이 정도 부리 부분을 눌러줍니다. 부리 부분이 아주 날카롭죠? 그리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 집어넣어 주시고요. 다리 부분, 네, 이런 식으로 다리를 만들어 주시면 케찰코아틀루스가 완성이 됩니다. 또 목 부분을 좀 더 얇게 다듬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30cm 왕색종이로 접었고요. 15cm 한지로 접어봤습니다. 아주 작죠. 네, 이런 식으로 종이 접는 도토리와 함께 좀 더 쉬운 버전의 케찰코아툴루스를 만들어 보세요.